엘리베이터에 갇혔을 때의 혈액형별 반응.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덜컥하고 멈추는 순간 시간이 정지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형광등은 깜빡이고 그 좁은 공간 안에 갇힌 사람들의 표정은 순식간에 변하죠. 누군가는 침착하게 행동하고 누군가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럴 때 혈액형별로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이 정말 재미있게 다릅니다. 마치 같은 상황을 다른 세계에서 경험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첫째, A형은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순간 눈에 띄게 긴장합니다. 손바닥에 땀이 촉촉하게 배어나오고 심장은 북처럼 쿵쾅거리기 시작하죠. 하지만 겉으로는 절대 그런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속으로 주문을 외우듯 스스로를 달래면서요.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백조처럼 수면 위는 우아하지만 물속 발은 미친 듯이 허우적대는 모습이랄까요? A형은 비상벨 버튼을 조심스럽게 눌러봅니다. 한 번, 두 번 너무 세게 누르면 고장날까봐 적당한 힘으로 꾹꾹 눌러보죠. 그리고는 주변 사람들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혹시 괜찮으세요? 어디 불편하신 곳은 없으세요? 정작 본인이 가장 불안한데도 다른 사람들 걱정부터 하는 게 A형입니다. 함께 갇힌 사람 중에 노약자나 어린아이가 있으면 더욱 신경을 쓰죠. 스마트폰을 꺼내 인터넷에서 엘리베이터 갇혔을 때 대처법을 검색하기도 합니다. 미리 알아둔 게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후회와 함께요. 둘째, B형은 엘리베이터가 멈추자마자 어? 하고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그리고 곧바로 오, 이런 일도 있네? 라며 신기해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황하는 동안 B형은 이미 스마트폰을 꺼내들었어요. 이거 완전 경험 포인트 쌓는 건데? 셀카 모드를 켜고 V를 그리며 사진을 찍기 시작합니다. 배경으로 흔들리는 형광등과 비상벨이 보이게 앵글을 잡죠. 이것도 나중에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재밌겠다. B형에게 이 상황은 무서운 위기가 아니라 독특한 추억거리입니다. 마치 놀이공원에서 새로운 놀이기구를 처음 타본 것처럼 흥미진진해하죠. 구조대가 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엘리베이터 안을 이리저리 둘러보며 탐험하듯 관찰합니다. 여기 천장에 비상구 있는 거 맞죠? 영화에서 봤는데. 긴장감보다는 호기심이 훨씬 더 크게 작동하는 게 B형의 특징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심각한 표정일 때도 배고픈데 가방에 사탕 있으신 분? 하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셋째, O형은 엘리베이터가 멈추자마자 자동으로 리더 모드가 발동됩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큰 목소리로 사람들을 안심시키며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하죠. 마치 타고난 선장처럼 침몰하는 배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모습입니다. 비상벨을 누르고 관리실과 연락이 닿으면 정확하게 상황을 설명합니다.
지금 3층과 4층 사이에 멈춰 있는 것 같고요. 안에 총 5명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왕좌왕할 때 O형은 이미 행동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문을 억지로 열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지하기도 하죠. 그러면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구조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안전합니다. 함께 갇힌 사람들 중에 불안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깨를 토닥이며 격려합니다. 곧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비슷한 상황 겪어봤는데 금방 해결됐어요. 실제로는 처음 겪는 일이어도 사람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자신감 있게 말하죠. O형이 있으면 정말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AB형은 엘리베이터가 멈추자 잠시 멈칫하더니 이내 분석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건 아마 전력 공급 문제일 가능성이 높은데. 엘리베이터 패널을 유심히 관찰하며 버튼들을 하나씩 눌러봅니다. 문 열기와 문 닫기를 동시에 누르거나 특정 층수 버튼을 조합해서 눌러보기도 하죠. 마치 과학자가 실험을 하듯 체계적으로 접근합니다. 영화에서 봤는데 이렇게 하면 수동 모드로 전환된다던데. 겉보기엔 완전히 이성적이고 침착해 보입니다. 하지만 AB형의 머릿속에선 동시에 여러 생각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어요. 스마트폰 배터리가 지금 38%인데 구조대 오기 전에 다 닳으면 어떡하지? 여기 산소는 얼마나 있을까? 몇 시간 버틸 수 있을까? 만약 케이블이 끊어지면. 아니야, 그럴 확률은 거의 없어. 머릿속으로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시뮬레이션 하면서도 표정은 평온합니다. AB형은 감정과 이성이 분리되어 작동하는 독특한 능력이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벽에 붙어있는 안전수칙을 꼼꼼히 읽어보기도 합니다. 정기 점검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됐네. 그럼 기계적 결함은 아닐 확률이 높아. 이런 분석적인 태도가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안심시키기도 하지만 때로는 저 사람 너무 차갑다는 인상을 주기도 해요. 이렇게 좁은 엘리베이터라는 공간에 갇혔을 때 각 혈액형의 본능적인 반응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A형은 걱정 많은 완벽주의자처럼, B형은 낙천적인 모험가처럼, O형은 믿음직한 대장처럼, AB형은 냉철한 전략가처럼 행동하죠. 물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성격도 다르고 경험도 다르니까요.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평소에 숨겨져 있던 본성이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연극 무대에서 조명이 꺼지면 배우들의 진짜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요. A형은 불안을 숨기고 책임감으로 다른 사람을 챙기고, B형은 위기를 재미로 승화시키며, O형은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AB형은 이성으로 상황을 통제하려 합니다. 어느 반응이 옳고 그른 건 없어요. 각자의 방식으로 그 상황을 헤쳐나가는 거니까요. 중요한 건 함께 갇힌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A형의 세심한 배려, B형의 긍정적 에너지, O형의 든든한 리더십, AB형의 냉정한 판단력이 모두 합쳐지면 어떤 위기 상황도 잘 극복할 수 있겠죠. 다음에 혹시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일이 생긴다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 사람의 혈액형을 맞춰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하게 구조를 기다리는 거지만요. 그리고 나중에 무사히 나왔을 때, 그때 우리 진짜 웃겼다며 함께 웃을 수 있는 추억거리가 될 겁니다. 당신이 만약 엘리베이터에 갇힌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나요? 속으로 패닉 상태지만 겉으론 침착한 척하는 A형일까요? 아니면 이 상황조차 재미있는 경험으로 만드는 B형일까요? 자연스럽게 모두를 이끄는 O형일까요? 아니면 논리적으로 탈출 방법을 모색하는 AB형일까요? 위기의 순간에야말로 진짜 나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소엔 몰랐던 내 안의 용기, 유머, 리더십, 창의력이 불쑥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요. 혈액형이라는 렌즈로 사람들을 바라보는 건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서로 다른 사람들의 다양성을 이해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르게 반응하지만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엘리베이터라는 작은 철제 상자 안에서도 인간의 본성은 이렇게 다채롭게 빛을 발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함께 타는 사람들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버튼을 누르는 방식, 서 있는 위치, 눈빛 하나까지도 그 사람의 혈액형을 암시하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로 엘리베이터가 멈춘다면 그때는 서로의 다른 반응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그 시간을 견뎌내면 됩니다. 어쩌면 그 경험이 낯선 사람들과 특별한 유대감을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